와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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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와, 여러분들 컨텐츠 나왔다. 얼음 깡깡 온 것 같은데 저 반대편 찍고 오게 해볼까요? 자, 1m 가볼게. 여기는 깡깡 얼었어. 자, 여기는 깡깡 얼었습니다. <laughs> 형들 얼었어! 형들 얼었어! 형들 얼었어! 형들! 와, 무서워! 형들 너무 많이 갔어! 형들 너무 많이, 무서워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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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형들 무서워! 너무 많이 갔어! 아, 진짜 너무 많이 갔어! 너무 많이 갔어! 다이빙 해볼게, 다이빙. 우! 돌아올 때는 안전하게. 이거 깡 아니에요? 깡? 여러분들 깡 연습하기 좋겠는데? 깡 연습. 아니, 여기 얇다고, 야. 최대한 무게를 벌려. 무게 중심을 분배하라고. 무게 중심을 분배해야 돼, 분배. 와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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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? 제발 깨져라. 금간 거 보입니까, 여러분들? 금간 거 보입니까? 뭐? 엎드려서 가면 괜찮아. 차, 차, 차. 마이크 잭. 차가워. Hi, 유튜브 친구들. 나 BJ 서개덕. 죄송합니다.
미끄러운데? 야, 신발이 더 미끄러. 얼음이 막 깨집니다, 여러분들. 하지만 내가 누구야? 바로 모든 미션을 성공하는 서개덕. 자, 요 앞에 한번 해보겠습니다. 오! 와우! 다 깨져요, 지금. 예, 다 깨져요. 90km 나가는 서개덕이 이 비옷을 믿고 슈퍼맨 자세를 해가지고 저 반대편까지 날아가겠습니다. 자, 갑니다, 여러분들. 지켜봐 주세요. 성공의 달인. 예? 제가 바로 누굽니까? 불가능한 거를 가능하게 만드는, 자, 서개덕입니다. <laughs> 자, 도전! 이번에 뭐 별거 있나? 와! 잠깐만! 와! 나 움직이면 빠졌어. 와, 얼음 다 깨졌어, 저기. 야, 퐁퐁 누가 발라라 했냐? 야, 이 새끼야, 퐁퐁이 얼었어, 영재에서 미친놈아! 도전! 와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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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씨발, 누구야? 어! 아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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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씨! 아! 아! 뭐야, 다 깨져! 아! 아! 에이! 누가 안 해가지고, 아! 차가! 아, 차가 미안해! 얼음아 미안해! 아, 차가! 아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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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자, 포기를 모르는 남자 서개덕. Let's go! 도전!
NM 개득님이 별풍선 100개를 선물했습니다. 얼음 위에서 PT 8번.
아, 제발! 다 왔어! 깨지지 마! 깨지지 마! 다 왔다고! 다 왔어! 다 왔어! 살았다! 살았어! 있어봐, 다시 갈게. 형들! 여기 안 얼었다고! 자, 다시 갈게.
깨진다! 얼음 깨진다! 안돼! 제발! 안돼! 깨지지 마! 제발! 빨리 갈게! 제발! 제발! 얼음 깨진다 여기! 빨리 빨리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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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!
NM 개득님이 별풍선 30개를 선물했습니다. 옷보가.
아, 저 새끼는 형이 죽든가 말든가 신경 안 써. 형들, 나 앞으로 안 가도 이거 오르막길이야. 앞으로 가! 앞으로, 앞으로, 앞으로. 아니, 잠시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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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시만. 앞으로 가. 앞으로 가, 진짜. 잠시만, 여러분. 아, 씨부레. 아. 앞으로 안 가지. 아, 씨발. 잠시만.